없을 것 같은데 간결하게 이렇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답변을 좀 간결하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clears throat> 11월 19일 날 공무원들에게 재정안정화 기금에 대하여 교육을 하시면서 2017년도 애초부터 노후 위험동사무소 건립을 목적으로 기금을 적립하셨다고 말씀하셨다는데 사실인가요?
아시고 계시죠? 예.
예.
2017년?
예, 17년도부터 동사무소 건립하려고 그 기금을 적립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주민자치센터, 행정복지센터뿐만이 아니라, 이제 기금은 여러 가지 이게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목적이 몇 가지 있으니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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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교육하시면서 다른 내용보다는 주되게 그 노후 위험 동사무소 건립을 목적으로 적립하셨다는 이런 말씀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고, 그렇다면 2018년도나 2019년도 중기지방재정계획에 노후 위험 동사무소 건립 계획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지 않은가요?
2019년은 4월 19일 날 일단 했죠. 네. 그죠.
아니, 중기지방재정계획서에 5년짜리 계획서에 담아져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 2017년도부터 계획이 있었다면,
네, 네. 이게 11월 20일 날 담았나요? 중기지방재정 했죠. 네. 그것은 어느 정도 이제 재정 안정화 기금이 사용할 시기가 도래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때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
네.
예, 예.
네.
2017년도부터 기금을 60억을 적립하면서 동사무소를 염두에 두고 적립하셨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2017년도는 11월 달에 적립했으니까 17년도 중기지방재정계획에는 당연히 없겠죠.
네.
그렇다면 18년도, 19년도에는 중기지방재정계획에 담겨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고, 2015년도 중기지방재정계획서를 13년도 거를 보면 2015년도에 오류동 동사무소 신축 계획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16년도부터는 이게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요. 이렇듯 몇 년 후에 5년, 향후 5년간 있을 수 있는 계획을 사전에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운용하는 게 국가행정입니다. 네, 구청장님께서는 기금 조례 개정에 따라서 구청장 공약사업에 영향을 받을 것을 염려해서 기금 사업과 무관한 위험 동사무소 건립과 연관을 짓고 동사무소 신축을 의회가 못하게 한다고 거짓으로 국민의 감성을 자극하고 의회를 비난하고 압박하기 위하여 선량한 국민들을 선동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국민을 기망한 것으로 매우 부도덕한 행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모든 책임은 구청장님께서 지셔야 할 겁니다. 지난 11월 19일 공무원들에게 재정안정화기금과 관련하여 구청장님께서는 직접 강의를 하셨습니다. 강의 중 발언으로 2017년도부터 동사무소 신축을 준비해 왔다고 하시면서 주민들이 물으면 중구청의 공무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아, 이 기금은 우리가 주민센터나 보건소나 이런 큰 사업을 할 때 쓰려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절약해서 저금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답할 수 있어야 돼요 라고 하셨고, 주민자치센터 지으려고 저금해 놨는데 쓸 시기가 도래되니까 그걸 못 짓게 그 조례를 삭제해 버렸어요. 이렇게 답변하면 돼요. 다른 거 없어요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자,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재정 안정화 기금은 법에 분명히 맞습니다. 그죠?
아니, 그렇게 말씀하신 것 있느냐고 여쭤봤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세요. 말씀하세요.
지난 11월 19일 날 직접 구청장님께서 강의를 하셨는데 2017년도
네. 네, 네. 거기에 주민자치센터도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 2017년도부터 동사무소 신축을 준비해 왔다고 하시면서 주민들이 물으면 중구청 공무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아, 이 기금은 우리가 주민센터나 보건소나 이런 큰 사업을 할 때 쓰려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절약해서 저금해 놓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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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답할 수 있어야 돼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네, 네, 네. 네, 네.
예.
주민자치센터를 비롯한 이게 용어를 좀 바꿔야 되게 행정복지센터지요. 행정복지센터를 비롯한 그 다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저금해놨다고 그랬어요.
예, 그리고 주민자치센터 지으려고 저금해 놨는데 쓸 시기가 도래하니까 그걸 못 짓게 조례를 삭제해 버렸어요.
기금에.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답변하면 돼요.
네.
다른 거 없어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네.
예, 어떤 분이 메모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도 교육 중에 하신 이 발언 내용과 2017년도 기금조례 도입 필요성과 제정한 목적은 동사무소 건립이었다고 지금도 생각하시나요?
네. 행정복지센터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 왜?
아, 몇 가지 할 수 있죠.
네, 네, 네. 보건소도 지금 어렵고 지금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어렵고 이런 기금은 그래 자율적으로 재정이 어려울 때 이렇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날 강의하실 때는 그런 말씀을 안 하셨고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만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네, 네, 네. 행정복지센터 등 다른 사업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주된 말씀은 동사무소 문제를 거론하신 걸로.
네. 우선 시급하니까요.
예, 시급하죠.
네, 네, 네.
시급한 것부터 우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기금 적립에 앞서서 그 시급한 동사무소 90억이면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했느냐 그걸 질문했던 거예요, 사실은. 지금 그러면 그 앞서 그 질문 드린 것처럼 그 강의 중에 하신 발언이 사실로 좀 확인이 되는 겁니다.
구청장님께서 지금 그런 그 입장을 유지하신다면은 제가 말씀하신 강의하신 내용과 실제는 다르다라고 하는 걸 하나 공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요 자료는 2017년도 4월 11일 날 박용갑 구청장님께서 직접 결재하신 재정안정화기금 검토 보고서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검토 보고서는 동사무소 건립과 관련된 내용은 단 한 자도 없고 도입 필요성에 효문화 뿌리마을 조성사업비로 우선 투자하고자 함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되는데도 동사무소 건립기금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우리 의회는 재정안정화기금은 구청장 공약사업을 하기 위해서 조성한 것 같다. 동사무소 건립재원하고는 전혀 관계없다. 차라리 독립운동가 홍보관이나 뿌리공원 제2사업이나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됐고 그 사업에 영향이 있다면 있을 수 있다. 동사무소는 절대 아니었다. 안중에도 없었다. 이런 걸 행정사무감사에서도 기획공보실장한테 질문을 했는데 답변을 안 해요. 명백하게 지금 구청장께서 직접 서명하신 저 내용을 살펴보면 2018년도부터 효문화 뿌리마을 조성사업비로 우선 투자하고자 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 주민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재정안정화기금은 동사무소 건립재원으로 이렇게 활용하려고 적립했다. 재정안정화기금 적립하는 것이 몇 천만 원씩 적립했다면 몇 천만 원씩 적립해가지고 90억이 됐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그러나 한 번에 60억 원을 갖다 적립했습니다. 60억 원이면 동사무소 하나 질 수 있습니다. 동사무소 질 계획이었다면 재정안정화기금에다 적립할 일이 아니라 청사 건립기금 조례를 만들어서 거기다 담아놓으면 되는 겁니다. 재정안정화기금하고 청사 건립기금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우리 의회가 청사 건립 조례를 제출한다면 반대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물론 좋습니다. 재정안정화기금으로 구청장 공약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사업을 조례를 삭제함으로써 구청장 공약사업에 영향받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공약사업 하게 해달라고 조례 개정하는데 이의를 제기하거나 설명을 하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정안정화기금 대규모 사업 조항을 삭제함으로써 마치 동사무소 건립재원을 의회가 못 쓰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호도했지 않습니까? 이게 문제인 겁니다.
제가 답변 드릴까요?
그래서 지금 그 의회가 동사무소 건립을 막는 것처럼 해서 지금 주민들은 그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으로 어떤 위원님 한 분은 매일 스트레스 받아서 잠을 못 자고 의회로 쫓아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런 문제가
죄송합니다, 의원님. 저 답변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예, 그래요. 이런 문제가 이런 문제가 구청장님께서 조례 개정에 따라서 동사무소 못 짓는 걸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공무원들 교육하시고 그래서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다 됐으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 간결하게 말씀해 주시고 시간이 이렇게 부족한 거는 구청장님께서 시간을 많이 쓰셔서 그렇습니다. 예, 얼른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재정안정화기금 조례가 이제 대규모 사업이 삭제가 됐고 또 거기에 그 기금을 적립할 수 있는 이런 조례가 삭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이유는 뭐냐면 의원님들한테 죄송한데요. 결산검사위원이 권고를 했어요. 이것은 잘못됐다. 결산검사위원회 범위는 어디까지냐. 당해년도에 지출한 예산에 대해서 결산하는 것이 거기까지 범위입니다. 결산검사위원이 조례를 잘못됐다, 잘됐다, 이것은 권한 밖이에요. 그리고 김연수 의원님도 그때 결산검사위원이고 대표위원이었습니다.
예.
우리 의원님들은 사실 결산검사위원이 그 권고한 사항으로 인해서 사실 그 내용을 모르고 조례를 삭제했는데 이것은 김연수 의원이 대표위원으로서 의원님들께 사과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란을 일으키는 국민들께도 사과를 하셔야 됩니다.
예, 설명 드릴게요.
네.
뭐 마이크 꺼져 뭐 말씀 주셨으니까 시간
간단하게 1분 내로 보충 질문과 답변 1분 내로 하시고 중지하겠습니다.
예. 예.
시작하세요.
예. 지금 그 구청장님께서 2018년도 결산검사위원회에서 재정안정화기금 조례 개정안을 권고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2018년도 그 회계를 살펴보니까 일반 회계에서 주차장 특별회계에서 그 전출해온 18억 원을 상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9억 원을 또 일반 회계에서 또 가져옵니다. 왜 가져왔나 살펴봤더니 태평동 시장 주차타워 건립하는데 일반 재원이 부족하다고 가져옵니다. 직전에 18년도에 18억 원을 상환하고 다시 또 주차장 특별회계에서 9억 원을 가져옵니다. 그걸 왜 그런지 살펴봤더니 재정안정화기금의 그 이면에는 또 30억 원을 또 적립합니다. 이상한 거잖아요. 특별회계에서 재원이 일반회계 재원이 부족해서 9억 원 가지고 오면서 일반회계 또 재원이 여유가 있다고 30억 원을 또 갖다 재정안정화기금에다가 적립합니다. 그래서 이 재정안정화기금이 무슨 조항이 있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나를 살펴본 거예요. 그래서 행안부 원안에 대규모 사업이라는 조항이 없고 중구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 대규모 사업을 염두에 두고 무리하게 일반 재원에서 30억 원씩 갖다 60억 원씩 갖다 적립한다. 이렇게 본 거죠. 지금 보셨잖아요. 재정안정화기금에 90억을 적립하지 않았다면 태평1동사무소, 우리동사무소 건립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연수 의원님 간단하게 좀 총리해 주세요.
예.
예, 답변하시죠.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이 문제는 우리 국민들도 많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재정안정화기금 때문에 이것은 결산검사위원이 자기 권한 밖에 일을 갖다가니 어떻게 보면 잘못한 거죠. 이걸 가지고 의회에다가 우리 집행부에다 권고를 해서 이 조례를 삭제를 했어요. 이건 잘못이에요. 또 이 조례를 이 잘못된 권고사항을 가지고 우리 아마 의원님들은 모르셨을 거예요. 권고사항, 이것은 행안부에 딱 지침이 내려온 겁니다. 거기에 대표위원이 사실 김연수 의원이었어요. 김연수 의원인데 조례를 삭제한 주 원인이 뭐냐면 그 결산검사위원회 권고사항이에요. 권고사항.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지금 이런 문제 가지고 의회와 집행부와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논란을 있고 걱정을 하시는데 제발 이제는 우리 의회나 집행부나 그리고 적어도 구청장한테 그 구정질문을 하면 우리 이정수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야, 복합 커뮤니티센터는 어떻게 질 것이냐, 우리 트램이 들어오는데 이건 어떻게 할 것이냐, 베이스볼 드림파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좀 폭넓은 그런 비전을 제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중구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자, 청장님,
너무 예? 예.
예. 지금 아까 1분씩 드렸는데 1분 이상씩 다 소요가 됐습니다. 발언을 이렇게 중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김연수 의원님과 박용갑 구청장님께서는 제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김연수 의원님의 구정질문 일문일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용갑 구청장님, 김연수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용갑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기관 공무원 여러분, 근본 구정질문을 통해서 위원님들께서 구정 전반에 대하여 미흡한 사항들을 지적하고 개선 방안을 제시하셨으며 또 박용갑 구청장님으로부터는 이에 대한 좋은 의지와 답변을 잘 들었습니다. 따라서 근본 구정 질문에서 제기된 문제점과 제시된 대안에 대하여서는 집행부에서 특별한 관심을 갖고 25만 구민을 위한 각종 정책사업 수립 시 구정 업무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주실 것을 특별히 당부드립니다. 그동안 구정질문을 위해 수고해 주신 두 분 위원님과 의원님들, 구정에 대한 질문에 성의 있게 답변해 주신 박용갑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의회 일정 제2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